거룩함에 도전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사순절 네 번째 주일 말씀을 선포하고자 원합니다. 우리들이 이해할 수 없을 만큼 대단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꽤 많이 있습니다. 이 성전 안에도 어, 저의 수준은 아주 낮을 정도로 믿음이 괜찮으신 어른들이 꽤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성전을 지키려고 하는 그의 의지와 믿음을 볼 때 부끄럽기 한량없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또 물질에 있어서도 사랑하는 어떤 지체들을 어, 섬기고자, 또 가족들을 섬기고자, 공동체를 건강하게 만들고자 애쓰는 그런 손길들 볼 때 참 자랑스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사 선생님들 몇 분은 누구에게도 이렇게 내놓아서도 이렇게 참 부끄럽지 않을 만큼 멋진 교회학교 선생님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 아이들을 끝까지 교회에 머물게끔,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이 민족 속에 잘 자라게끔 만들려고 애쓰는 그 교회학교 선생님들의 그 기도가 있기 때문에 오늘날 또 이 교회 속에 예배가 지속되고 또 교역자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모습들이 자랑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런 어떤 이야기들을 쭉 모아봤을 때, 어, 이렇게 티비 방송 중에 프로그램 중에 보면 세상에 이런 일이라는 어떤 그런 방송이 있죠. 거기 보면 조그만 아이가 외발 자전거를 타는 실력을 볼 때 깜짝 놀란 만큼 잘 하더라고요. 또 음식을 만드시는 분들 가운데 자기의 혼과 모든 실력을 집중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아주 먼 곳에서도 이렇게 찾아와서 그 음식을 사 먹고 싶어하는 그런 놀라운 솜씨를 가지신 분식집을 하지만 아주 조그마한 그 가게를 운영하지만 누가 봐도 자랑스러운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그런데 우리는 매주마다 매일마다 새벽부터 시작해서 늦은 저녁 시간까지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 우리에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세상 사람들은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세상에 이런 일들이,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냐. 우리 성도들 가운데 보면 자기의 질병을 두고 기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았지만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또 물질적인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였고 하나님께 매어 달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넘치게끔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고백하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이런 것들은 우리는 기적이 상식이 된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는 예배하지 않을 수 없을 만큼 우리는 넘치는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지 않겠습니까? 많은 성도들로 통하여서 찾아뵙고 만났을 때 이런 고백들이 한두 건이 아니었습니다. 심방을 받고자 준비하였을 때 목사님 저는 기적을 경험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과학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기에 우리에게 놀라운 것들을 보여주시고 만지게끔 해주시고 체험하게끔 해주시고 당당하게 여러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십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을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 이러한 기록들은 끝없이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 한 가지를 경험한 사람이 있고 성경에 보면 수십 가지를 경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을 몰라서 문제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알았다면 그 사람들은 그 인생을 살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듭니다. 엄청난 특권을 가지면서도 그 특권을 한 번도 사용하지 못한 사람이 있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엄청난 창고가 있는데 그 창고의 문을 열었다면 그 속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마음껏 누리며 그리고 또 사용하고 기쁨을 누렸을 텐데 왜 우리는 그것을 믿지 못하고 한 번도 그 문을 열어보지 못하였을까? 기도라는 문을 열기만 하였다면 그 창고 속에 있는 많은 것들을 경험하였고 사용하였을 텐데 우리에겐 Can it be true? 너 정말 믿느냐? 믿었다면 그 일들이 이루어졌을 텐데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짧은 말씀 가운데 신성의 성도들에게 강하게 주님께서는 말씀하신 거룩함에 도전하라고, 무엇보다도 첫 번째, 모른다고, 몰라서 그랬다고, 또 무지해서 그랬다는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디모데로 통하여서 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체험한 내용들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죄가 뭔지 몰라서 그냥 한 번 정도 그 시간을 떼어먹어봐도 괜찮을 줄 알았다. 이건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나를 주권적으로 사랑하시는 그분의 사랑을 크게 알았다면, 그 사랑을 그 창고 속에, 그 보물 속에 있다는 것을 내가 알았다면 내가 그런 실수는 하지 않았을 텐데, 이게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입니다. 그 정도 거짓말은 괜찮을 줄 알았더니, 더닌데 그게 뭐 이렇게 내 생명을 걷어갈 정도로 심각한 문제인 줄 몰랐습니다. 거짓말 쉽게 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가룟 유다 은 삼십, 별것 아닌 것 같이 우리는 여길 줄 몰라도 그의 자손과 그의 친척들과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 지금까지도 전 인류가 가룟 유다를 욕하고 있습니다. 유다라는 이름 자체는 찬송이라는 의미입니다. 멋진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넌 하나님께 평생 동안 찬양하며 사랑받고 살아라. 그래서 너 이름은 유다야. 이렇게 지어줬습니다. 얼마나 멋진 이름이었는데 그 인생의 마무리가 너무 어처구니 없고 비참한 어떤 인생을 살게 된 그 이야기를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모른다고 이야기할까요? 아니면 모른다는 어떤 이야기들 속에는 보면은 용감하게도 모르면서도 이야기를 자신 있게 마치 들은 것처럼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체험한 것처럼 이야기했을 때 자기 자신이 알고 마귀가 알고 주변 사람들이 나중에는 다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성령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 너에게 와서 미혹하기도 하고 유혹하기도 하고 너희들을 쓰러뜨리려고 거짓말을 하기도 할 것이다. 그 앞부분에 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가 읽지 않았던 말씀에 보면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카도시, 거룩. 내가 이렇게 예수 믿고 난 뒤에 보면 먹지 않을 거 먹지 않고 구별해야 될 거 구별하고 그렇게 지내는 거 우습게 생각하지 말라. 그 비-, 경건의 비밀, 거룩성을 가지고 생활한다는 것, 누구든지 봐서 당신을 칭찬할 것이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너를 지키실 것이다. 이것이 요셉의 모습이고 야곱의 모습이고 우리 신성의 성도들의 모습이다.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애쓰시죠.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구별되게 생활하고 경건의 비밀을 알아서 이제 크도다 그 경건의 비밀을, 그 비밀을 알아서 내가 하찮은 것 저거 그냥 한 모금 먹고 비참하게 인생을 지내는 것보다는 나는 구별된 카도시, 구별된 삶을 살겠습니다. 물질이 아깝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떤 사람들도 다 귀하게 여기는 그 물질을 내가 하나님께 구별해서 드렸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백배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드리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그런 경험 많이 했던 우리 성도들을 바라볼 때 여기서 그러나, 여기서 이 표현되는 그러나 그 앞에 큰 비밀을 경험하였던 우리가 성령께서 미리 알려주신 것처럼 일 절 이 절에 유혹도 있고 미혹도 있고 거짓말이 올 것인데 그러나 잘 견뎌낸다면, 이런 어떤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한번 견뎌봅시다. 거룩성에 도전을 해봅시다. 디모데가 그 거룩성에 도전하였을 때 사도 바울은 내 자식 같은 디모데야, 멋지다. 여러 사람들 앞에 너는 자랑거리가 될 것이다. 그리고 너의 인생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쳐서 너로 인하여서 에베소 교회가 세워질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기쁨을 얻을 것이다. 이 이야기를 끊임없이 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에도 또 오늘 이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장에 걸쳐서 이 디모데를 칭찬하면서 멋진 디모데 인생들을 이야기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정도 되면 멋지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디모데는 참 병약했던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말씀에도 보면 그렇고요. 다른 성경에도 보면 디모데가 오죽 약했으면 사도 바울이 이제는 포도주를 조금씩 마셔서 너의 병을 좀 치료했으면 좋겠다. 에베소 교회를 섬기다 보니 뭐 그렇게 길게 목회를 하지 않았지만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를 잠깐 섬길 동안 너무 걱정 근심이 많다 보니 위장이 탈이 나고 모든 어떤 몸에 질병들이 드러나기 시작하자 사도 바울이 기도해주고 만져주고 디모데를 위해서 여러 가지 애썼던 흔적들이 성경에 드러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겁니다.
모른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무지해서 그런 어떤 죄를 짓고 실수하고 거짓말을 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잘 알고 있기에 피할 것은 피하고 당당하게 맞서 싸울 것은 싸우겠습니다라는 그런 어떤 결단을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도움이 되실 것이다. 우리를 승리, 승리하게끔 인도하실 것이다. 그 말씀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를 향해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떠난 후에는 흉악한 이리가 너희들 가운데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할 것인데, 그러나 모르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안다면 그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 사랑을 버리지 않는 자에게는 여러분들에게 귀한 승리가 일 것이다. 이런 어떤 말씀을 주신 적이 있거든요. 아마도 여러분들 가정을 지킬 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 겁니다. 이 교회를 지키고자 직분을 받고 몸부림치면서 힘든 어떤 생활들을 하고 있는 것들 여러분들이 아시고 있고 하나님께서도 다 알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눈에 볼 때는 하나님 믿는다면서 큰 부자 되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큰 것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작은 것 빼앗기기도 하고 그리고 또한 줘버리기도 하고 포기해버리기도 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굉장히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을 것이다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나 가룟 유다나 그런 어떤 믿음의 선배들의 그 실수된 어떤 모습이 아니라 여호수아처럼 오늘날 나는 택하겠노라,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이런 어떤 고백이 우리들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우리에게 교훈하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성이라는 것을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이 다 거룩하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이 거룩하냐라고 물었을 때 우리들은 다 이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움직이는 모든 것은 거룩합니다 라고 우리는 담대하게 말할 필요가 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신령한 삶이라고 말할 때 세상의 것은 썩어지고요, 부패되어지고 세상의 권력이나 세상의 정치 보면 정말 진절머리 납니다. 우리 마음을 매일같이 뉴스를 통해서 아프게 하는 게 뭡니까? 세상 정치인들 아닙니까? 쳐다보기도 싫은 어떤 그 이야기들을 우리는 그것들을 썩었다 말할까요? 더럽다 말할까요? 어떻게 말할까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하는 정치도 깨끗한 거야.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먹는 것도 괜찮은 거라고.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모든 것들은 괜찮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거룩한 것, 더러운 것 이렇게 구별하는 이원론적인 어떤 생각을 하는 것이 영지주의라고요.
영적인 것은 모든 것이 귀한 것이고 육적인 것은 다 더럽다. 그걸 지금 이 성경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데 삼 절의 말씀을 이렇게 말합니다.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을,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라고. 그래서 믿는 자들과 진리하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그 음식물을 받고 우리의 직분도 받고 하나님이 주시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다 거룩하다. 두 가지를 여기서 뚜렷하게 이야기하는데 하나는 혼인, 하나는 음식물. 어, 뭐 이렇게 뭐 혼인에 대한 것들은 대부분 다 결혼하셨으니까요. 물론 그, 그렇게 큰 어떤 고민이 되지 않는데, 그렇지만 지금 시대적으로 볼 때 뭐 연예인들이 나와서 프로그램에 나와서 앉아서 대화하는 가운데 열 명이 대화하는데 갑자기 한 뭐 이렇게 연예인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어디 갔다 왔다면서 뭐 농담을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이혼했다는 이야기를 농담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열 명이 앉아서 이야기하니까 일곱 명이 거기에는 가정이 파괴됐더라고요. 그게 자랑거리냐고. 그리고 만약에 그 안에 있는 크리스찬이 있다면, 지금 보면 프로그램에 보면 크리스찬들이 그 연예인 가운데 멋지게 자랑거리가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이 보면은 가정을 늘 귀하게 여기고 프로그램 도중에 아내가 전화 왔는데 그 전화를 받으면서 밥 먹었냐고 이렇게 한마디를 던지지만 멋지지 않습니까? 시대적으로 보면은 혼인이 마치 혼인을 하고 결혼을 하면은 거룩성이 깨어지는 것처럼 말하는 것 잘못된 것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또 이렇게 조금 기회가 늦었다 할지라도 가정을 꾸리려고 애쓰는 것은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그렇게 가르쳐 줍니다. 이게 거룩성이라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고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혼자 지내는 것을, 그 혼자 지내는 것들이 외로운 어떤 모습들이 좋지 않게 보여서 하와를 주시면서 그 아름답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을 우리는 깨달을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가르쳐 줍니다. 마귀들은 그냥 혼자 지내는 게 훨씬 더 거룩할 걸, 이런 어떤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합니다. 청년들을 이렇게 담당하여서 가르치다 보면은 그 청년들 속에서 보면은 내가, 내가 이렇게 결혼할 수 있겠나, 뭐 그런 어떤 생각들 때문에 갑자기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혼자 지내는 것이 훨씬 더 거룩하고 깨끗할 것 같습니다. 아니라고요. 혼자 지내면 훨씬 더 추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지 정확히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신지 들여다보면은 이때 당시에 혼인을 금하는 것이 마치 자랑거리가 되고 거룩성을 유지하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잘못됐다. 이 금욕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먹는 문제 또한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국 사람 이렇게 말하면은 외국 사람들이 막 이렇게 머리를 흔들면서 보신탕 이야기를 먼저 하죠.
자기들은 어떻, 어떻습니까? 동남아에 가니까 여러분들은 여행 도중에 어떤 걸 봤습니까? 굼벵이 먹고 전갈 먹고 이럴 때 몸서리 치지도 않던가요? 서양에 가서도 똑같습니다. 우리들이 생각할 때 어떻게 저런 걸 먹어? 라는 것을 그들은 먹습니다. 문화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은 우리가 추하다고 더럽다고 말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고. 우리가 그것을 결정짓고 말하는 것 그 자체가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어떤 것이 되고요, 마귀의 장난이 될 수 있다고요. 그래서 먹는 사람은 거룩한 사람, 먹지 않는 사람은 추한 사람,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먹지 않는 사람은 참 거룩한 사람, 그 카도시가 이루어진 사람. 그리고 또 이 먹는 사람들은 마치 아주 불결한 사람처럼 여기는 그 음식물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말라. 그런 어떤 이야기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영적인 거룩성, 이건 어떻게 우리가 정리를 하고 지켜나갈 것인가. 신성의 거룩한 성도들에게 매우 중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있느냐. 누가 왔을 때 부끄러워서 얼른 치울 정도면 안 먹는 게 좋겠습니다. 누가 왔을 때도 듣고 있던 음악이 자랑스러우면은 그건 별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가 보고 있는 것들이 누가 왔을 때 문을 닫고 빨리 숨겨야 될 것 정도면 하지 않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교훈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카도시, 거룩성, 이건 자랑거리가 될 만큼 누구에게든지 내가 믿고 있는 이 복음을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는 부끄러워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천국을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서 우리의 고통과 어려움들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그런 복음이 되어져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커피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좋아하는 거 여러분 아시죠? 위가 나빠져서 구월, 작년 구월부터 시작해서 최근까지 잘 못 마셨습니다. 위가 좀 좋아지니까요, 오늘은 어떤 커피를 마실까 막 기대되어집니다. 근데 만약에 복음을 그렇게 좋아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새벽 제단의 말씀이 잘 준비되어서 다른 교회보다는 이번 그 어려운 어떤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 우리 교인들이 새벽을 사모하는 그 모습 보고 저는 용기를 얻었거든요. 새일의 첫 번째 기도할 때 사십 명 정도가 떠나지 않고 꼬박 삼 주 이십일 일 그렇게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모습 보고 됐어. 하나님이 사랑하는 방법을 찾았어. 우리의 거룩성을 회복할 수 있는 길들이 열려졌어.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또 특별 새벽 기도를 선포했을 때 금 백 명 가까이가 삼 주를 열심히 기도했지 않습니까? 우리는 누구에게 기도했습니까? 우리는 이 거룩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의 근거를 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길을 선택한 거 아니겠습니까?
커피를 배웠고 이웃 교회에서 교회 옆에 조그마한 카페를 만드는 그런 교회가 있어서 커피에 대한 지식을, 정보를 같이 나누고 이랬더니 한 여집사님이 배워서 뭐 이렇게 다른 교회도 보면 카페 봉사를 하게 되었던 거 봅니다. 그래서 선교 사업을 열심히 하겠다고 작정했고 해외 선교에 이걸 뭐 벌어진 돈이나 이 재능들을 기부하겠다고 그 여집사님은, 젊은 여집사님이 그걸 했습니다. 최근에 들은 이야기가 수요 예배가 이제 한 삼십 분 남았는데 이 카페 일까지만 딱 하고 얼른 바로 옆 건물이니까 뛰어가면 오 분 전에는 예배에 들어가겠다 생각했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몇 분밖에 남지 않더랍니다. 그래서 막 뛰어갔답니다. 성경책이라고 카페에 두었던 것들 얼른 들고 뛰어가서 딱 자리에 앉아서 한 몇 초 동안 하나님 수요 예배 왔습니다. 기도하고 딱 눈 뜬데 자기도 웃고 옆에 사람 다 웃었답니다. 성경책 들고 온 줄 알았더니 커피포트 주전자 들고 왔더랍니다. 이게 우리의 인생이라고요. 자기 제일 관심 많은 거, 그걸 결국 들고 다니고요. 그걸 이야기하게 되고요. 그것이 바로 거룩성인 줄 알고 그렇게 찾아 헤매는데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을 하는 것이 가장 거룩한 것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두 번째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 또 다른 어떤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신성의 모든 성도들이 무지하지 말아야 되겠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파악해야 되겠다면 어떤 결단을 내려야 될 것인가? 하나님 지으신 대로 살자. 이것이 가장 좋은 거룩성의 표현이겠구나 생각되었습니다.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광고합니다. 집사님은 집사님 다울 때 제일 좋습니다. 목회자는 목회자 다울 때 제일 멋집니다. 고급 승용차가 목사를 멋지게 못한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재산이 조금 뭐 부족하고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멋진 집사님 많고요, 멋진 권사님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그 뜻대로 사는 것이 가장 멋진 우리의 인생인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교회 안에 들어왔을 땐 두 가지가 가장 멋진 하나님의 거룩성 아니겠습니까? 십자가, 또 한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씻겼던 그 수건. 십자가와 수건 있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시대적으로 교회가 여러 어떤 구조를 바꿔야 되고 또 시설도 좋게 해줘야 젊은 층들이 신앙생활하는데 매력을 느끼기 때문에 우리들은 교회를 두고 또 같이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가장 기본적인 이 펀더멘탈한 이 요소는 한 가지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말씀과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어지고 하나님 말씀과 그 기도로 통하여서 우리는 회복되어지는 믿음의 성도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 교회 안에 있는 모든 물건들은 성구라 그렇게 말합니다. 거룩한 물건, 이 종도, 이 마이크도, 여기 앞에 있는 모니터도 다 성구입니다. 그래서 물건을 구입할 때도 보면 성구에 대해서는 의식을 갖고 그렇게 구입합니다. 깨끗한 것, 중고가 아닌 새 것. 집에서 갖고 올 때도 이 성전 안에 들어오는 물건들은 모든 것들이 새 것이어야 되고 가능하면 값싼 것이라도 깨끗한 것을 갖고 오려고 하는 것이 바로 성구의 의미입니다. 왜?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의 물건으로 사용되어질 때. 그러면 여러분이 앉아있는 장의자가 삼십 년 사용했던, 사십 년 사용했던 처음 새 것으로 들어와서 이제까지 쓰임받은 것들이 다 성구입니다. 하나님의 물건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는 것들입니다. 그렇다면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이 지금 삼 층과 사 층에 흩어져 쭉 앉아있는 여러분들이 이 물건보다도 너무너무 값어치를, 가치를 매길 수 없는 그런 성구입니다. 여러분들이 성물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딸입니다. 그러면 어떤 것을 구별하여서 내가 생활해야 될 것인가 이미 말씀합니다. 그릇은 너무 멋지게 하나님께서 금으로 도금하여서 멋지게 만들어 줬는데 거기에 더러운 것을 담고 있다면 그 그릇 자체를 버려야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말씀해 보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 말씀 주십니다. 여러분들 영광된 믿음의 딸, 믿음의 아들들이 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거룩성을 회복하고자 도전하는 신성의 공동체 되길 저희들이 작정하였습니다. 지금은 백 퍼센트 아닌 것 다 알고 있습니다. 제 자신도 제가 알고 있고 여러분들이 제 자신을 바라봤어도 거룩성이 부족하다는 거 다 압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봤어도 그렇고 여러분들 서로 봤어도 이 거룩성에 도전해야 될 성도인 것을 말씀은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양식인 말씀과 기도로 도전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무릎 꿇고 제자들이 발을 씻긴 그 수건을 우리는 자랑합시다. 그 어떤 어떤 소망보다는 저 지하부터 시작해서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저 아이들에게, 아이들이 신앙으로 잘 자라서 우리에게는 이 거룩성에 도전을 하였던 결과물들인 것처럼 우리가 그런 고백과 그런 자랑거리가 되는 그런 신성교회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는 섬겨서 자랑거리가 되고 마귀를 대적할 만큼 가장 기본적인 말씀과 기도로 준비된 저와 여러분들을 되셔서 거룩성에 도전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하나님께서 주신 넉넉함과 하나님께서 주신 강건함으로 통하여서 매일같이 행복해하는 신성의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